별이 빛나는 밤에.
11문. 성자와 성령이 성부와 동등한 신이신 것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답. 성자와 성령이 성부와 동등한 신이신 것을 하나님에게 고유한 이름들, 속성들, 일들과 예배를 성경이 성자와 성령에게도 적용하고 있는 것을 보아서 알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5장 20절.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골로새서 1장 16절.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고린도후서 13장 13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해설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성경입니다. 경험할 수 없는 일들, 신령한 일들, 죽음 이후 내세의 일들, 미래의 일들, 특히 하나님에 관한 일들은 영감으로 기록된 성경 말씀대로 믿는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성자와 성령이 성부와 동등한 삼위일체 하나님이심도 오직 성경을 통해서 믿게 됩니다. 성경은 성자와 성령이 성부와 동등의 신이심을 다음과 같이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첫째, 성자, 성령을 하나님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성자에 대해서, 즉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는 성경 구절들이 많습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니. 이 밖에도 빌립보서 2장 6절, 로마서 9장 5절, 디도서 2장 13절, 사도행전 20장 28절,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 20장 28절, 12장 41절, 요한일서 5장 20절. 간접적으로는 그의 하신 일, 즉 전지전능하신 사역들, 영광으로 나타나신 사실들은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2절, 누가복음 9장 29절, 요한계시록 1장 1절, 사도행전 9장 3절에서 7절이 증거해 줍니다. 성령을 하나님이라 한 성경 구절들 또는 동등으로 말한 구절들이 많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4절 두아디라 성의 자주 장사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들었는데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청종하게 하신지라. 이 밖에도 사도행전 28장 25절, 9장 31절, 13장 2절에서 4절, 16장 6절, 창세기 1장 2절, 시편 104편 30절, 누가복음 1장 35절, 이사야 40장 13절에서 14절, 고린도후서 13장 13절, 히브리서 9장 14절, 시편 139편 7절이 있습니다. 둘째, 속성들이 동등하기 때문입니다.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속성이 하나님과 동등을 말한 성경 구절들이 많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외에 8장 58절, 요한계시록 22장 13절. 전지전능하심은 이사야 9장 6절, 요한복음 2장 24절, 1장 47절, 17장 5절. 무죄성은 히브리서 4장 15절, 7장 26절, 9장 14절, 요한일서 3장 5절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속성들이 하나님과 동등임을 말한 성경 구절들이 많습니다. 영원하심은 히브리서 9장 14절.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뇨. 전지성은 고린도전서 2장 10절, 전능성은 스가랴 4장 6절, 성결성은 로마서 1장 4절, 무소부재하심은 시편 139편 7절입니다. 셋째, 하신 일들이 하나님과 동등하십니다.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하신 일들이 하나님이심을 증거해주는 성경 구절들이 많습니다. 창조는 요한복음 1장 3절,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섭리는 요한복음 5장 17절에서 19절, 마태복음 28장 18절. 이적 기사들은 요한복음 2장에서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심, 마태복음 14장 19절에서 20절에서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심, 요한복음 11장 44절에서 죽은 자를 살리심이 있습니다. 성령의 하신 일들이 하나님이심을 증거해주는 성경 구절들이 많습니다. 창조는 창세기 1장 2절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외에 시편 104편, 욥기 33장 4절, 새 창조는 고린도후서 5장 17절, 에베소서 2장 10절, 섭리는 요한복음 16장 7절에서 13절, 요한계시록 14장 13절, 마태복음 10장 20절, 요한복음 3장 3절이 있습니다. 넷째, 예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받으시며 하나님과 동등으로 높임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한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성경 구절은 마태복음 28장 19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외에 요한계시록 2장 12절에서 13절, 요한계시록 14장 13절입니다. 성령 하나님에 대한 성경 구절은 마태복음 28장 19절, 요한계시록 1장 5절, 고린도후서 13장 13절, 요한계시록 14장 13절입니다.
결론적으로 성부, 성자, 성령은 한 신격 안에 삼위의 고유성을 보존하면서 언제나 일체로 역사하신 동등의 신이십니다. 이사야 33장 16절에 성령 하나님께서 모아 하나님의 책을 만들었다 하셨는데 요한복음 5장 39절에 예수님께서 성경이 예수님을 증거한 것이라 하셨습니다. 모든 일이 이같이 삼위일체로 역사하시는 동등의 하나님이십니다.